집에서 끓인 진짜 우럭 매운탕 레시피, 국물 맛 정말 남다릅니다. 사위가 낚시로 우럭을 잡아다 주었는데요. 싱싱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우럭으로 얼큰하고 시원한 매운탕을 만들어 봤어요. 우선 우럭을 손질해 주고요. 마침 국산 관자가 있어서 함께 먹기 좋게 손질해 주었어요. 우럭은 저열량 고단백 식품으로 칼슘, 칼륨, 철분은 물론 비타민 A, 오메가3 같은 영양소도 풍부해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생선이에요. 이제 매운탕의 시원한 맛을 살려줄 무를 큼직하게 썰어 물에 넣고 먼저 끓여줍니다. 그동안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송송 썰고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슬라이스로, 깻잎은 돌돌 말아 먹기 좋게 썰어 준비합니다. 이제 깊은 맛을 내줄 3분 육수 코인을 넣고 손질한 우럭과 조림장, 된장, 다진 마늘도 함께 넣어 푹 끓여주세요. 어느 정도 끓으면 손질한 관자와 채소들 그리고 콩나물을 넣고 한 번 더 푹 끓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 깻잎과 쑥갓을 넣으면 얼큰하고 영양 가득한 우럭 관자 매운탕 완성입니다. 정말 국물 맛이 시원하고 깊어요. 진한 감칠맛을 더해주는 천연조미료 3분 육수, 지금 공동구매 중이니 확인해보세요.